네, 오늘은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4장 1절부터 5절까지는 디모데에게 권하는 마지막 권면 부분이면서 동시에 이 명령이기도 합니다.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통해 이 권면이 얼마나 준엄한지를 우리 말씀하고 있는데, 이 권면이 준엄한 이유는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서 하는 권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9절에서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앞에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계세요. 그 앞에서 어떤 것을 권면한다고 생각하면 이 권면이 얼마나 준엄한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죠. 준엄하기도 하고 신중하기도 하고 무게감이 있기도 하고 반드시 해야 할 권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권면의 중요성은 장차 나타나실 예수님과 그의 나라를 통해서도 확인됩니다. 4장 1절 후반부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마지막 때 재림주로 오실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목회자로서 디모데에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를 생각하고 그 앞에 설 것을 묵상하면서 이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준엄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의 나라를 염두에 두고 말씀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무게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세요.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우리가 돼야 되는데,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이니까 너무나 중요한 권면이죠. 그래서 1절 마지막 하반부에 엄히 명하노니 라고 말씀하는데, 이는 헬라어로는 강력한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디모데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5절까지는 디모데가 해야 할 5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말씀을 전파하는 것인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는 목회자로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말씀 전파 사역입니다. 목회자에게 말씀 전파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사역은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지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할 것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복음 전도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음 전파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20장 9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는 다시는 말씀을 전하지 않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단까지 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렇게 결단했던 이유는 말씀을 듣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예레미야가 말씀을 선포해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기 싫었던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에 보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합니다. 왜 담대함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했을까요? 외부적 위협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예레미야처럼 말씀은 내부적으로 잘 듣지 않는 자들로 인해서 말씀을 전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 말씀을 전할 때에 외부적으로 박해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또 두려운 마음으로 전하고 싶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전하는 것이 참 어려워요. 내부적으로는 말씀을 잘 안 들으려고 하는 청중들 때문에 어렵고, 외부적으로는 말씀을 전해도 그것에 대해서 박해하거나 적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전하기 좋은 환경이든 아니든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할 때 세 가지를 해야 되는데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합니다. 경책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에 대해서 꾸짖으라 라는 말이고, 경계하라는 것은 잘못된 것에 대해서 경각심을 심어주라는 것이고, 권하라라는 것은 진리를 따를 것을 끊임없이 권면하면서 용기를 불어넣어 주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면서 때때로 책망하기도 하고 경각심을 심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권하면서 위로도 해야 되는 것이 말씀 증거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가 더 첨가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으로 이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전하는 자가 가져야 할 가장 큰 덕목이면서 가장 어려운 덕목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가 않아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기 싫었던 이유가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사람들에게 변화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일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전하는 자는 오래 참음이라는 덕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래 참으면서 그 사람이 언젠가는 변화될 것이다, 그 사람이 새로워질 것이다, 그 소망으로 인내해야 하는 것이죠. 3절에서는 바른 교훈에 빠지지 않는 이 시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라는 말씀은 미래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도 바울은 이미 그 시대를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시대로부터 그 이후에 사람들의 그 특징이 뭐냐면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자기가 원하는 메시지에만 반응한다는 것이죠. 자기가 듣고 싶은 메시지에만 반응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평강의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그 심판의 메시지가 듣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들이 듣고 싶어 했던, 또 자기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 평강의 메시지를 전해주었어요. 그러니까 그 메시지에 반응했는데 예레미야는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실상은 평강이 없다고 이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진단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듣기보다 자신의 귀를 즐겁게 해주고 자신을 감동시킬 메시지에 더 반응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경책의 말씀, 누가 경계의 말씀이 좋겠습니까? 그래서 말씀 전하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여기에 디모데와 말씀을 듣는 청중들 사이에 엄청난 갈등의 골이 생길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있는 그대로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듣는 청중들은 자기의 사욕을 채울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갈등이 시작되는데 갈등을 하다가 청중들이 그런 결정을 내립니다. 디모데만 말씀을 전하는 자인가? 디모데만 목회자인가? 디모데 말고도 말씀을 전하는 자가 많지 않은가? 우리 다른 말씀 전하는 자들의 메시지도 들어보자. 그리고 균형을 찾아보자. 그렇게 하면서 스승을 많이 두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말도 들어보고 저 사람의 말도 들어보면서 여러 스승을 두면서 결국 자기에게 기쁨이 되고 자기가 들었을 때 감동이 되고 설득이 되는 메시지를 좋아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말씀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그 말씀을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스승을 많이 둔 이유는 균형을 찾기 위함이 아니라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결국 인기가 없는 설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청중들이 외면하는 설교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럼 디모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유명 설교자가 되기 위해서, 큰 목회 한번 하기 위해서 청중들이 좋아하는 설교로 바꾸어야 할까요? 예레미야는 청중들이 외면하는 설교자였기에 말씀을 전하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참된 설교자였기에 그렇게 결단하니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바울 역시 디모데에게 예레미야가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여기 그러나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 그러나가 무슨 뜻입니까? 청중들이 저런 상태라 할지라도 너는 청중들을 고려해서 청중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가지를 명령하는데 첫 번째가 신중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영적으로 조용하고 침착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청중들이 자신들 입맛에 맞는 스승을 찾아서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녀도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일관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고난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중들이 설교자를 외면하는 것은 엄청난 고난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외부적 박해보다도 설교자에게 가장 큰 고통은 청중들이 설교를 외면하는 것일 것입니다. 디모데도 청중들이 좋아할 설교를 하지 못하는 자가 아니에요. 디모데 역시 탁월한 설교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설교자는 웅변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언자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청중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외면을 당하고 거부를 당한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믿는 것이죠. 세 번째가 전도자의 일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2절에서 강조되었던 말씀 선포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가 내 직무를 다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설교자로서 사명을 현재에도 충성스럽게 이행하고 인생 마지막까지 그 길을 걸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도 중간에 선지자 사역을 관두고 싶어 했습니다. 요나는 아예 노골적으로 그 사역을 대항했습니다. 복음 전도자 사역은 중간에 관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끝까지 그 길 걸어가야 할 사명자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디모데는 말씀을 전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해야 되는 말씀 사역자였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사역이 결코 만만한 사역은 아닙니다. 특히 청중들이 말씀을 취사 선택하려고 하고 자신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설교에만 귀를 기울일 때 말씀 사역자는 꼭 바보가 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도 설교 사역도 의미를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예레미야처럼 다 간두고 싶은 마음, 더 이상 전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 사역자는 청중의 반응과 상관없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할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예레미야가 다시 힘을 내어 끝까지 한길 걸어갔듯이 말씀을 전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다시 힘을 내어 끝까지 말씀을 전하는 이 사명을 완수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전도자입니다. 끝까지 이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